오는 칠월 제구 대 천안시의회가 개원을 앞두고 있는데요. 특히 천안시의회는 구 대 의회를 앞두고 본회의장을 새단장하는 등 달라진 모습을 보이기 위해 분주한 모습입니다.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.
칠월 새로운 얼굴들을 대거 맞이할 천안시의회가 구 대 의회 개원을 앞두고 새단장에 한창입니다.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본회의장 내 설치된 대형 모니터들입니다. 이 모니터는 본회의장에서 의원들이 발언을 할 시 원활한 진행을 위해 사용될 프롬프터 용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. 이를 통해 천안시의회는 더욱 세련된 의정활동 모습을 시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됐습니다. 또한 의원 정수도 두 명 늘어난 만큼 본회의장 내 의원석 구조도 약간 변경됐으며, 최근 신설된 정책지원팀과 입법지원팀 등을 통해 의원들의 더욱 활발한 조례 제‧개정 및 의정활동이 가능해졌습니다.
의원님들이 이제 정원이 늘어나서 두 명이 늘어나서 거기에 맞게 의원님들 의정활동하는데 어, 차질 없도록 사전에 준비하는 과정에 있고, 기존에 있던 시설에서 좀 더 편리한 시설 쪽으로 개선하는 어, 그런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
천안시의회는 이달 이십삼일 팔 대 의회 폐원식을 가진 후 다음 달 사일과 오일 임시회를 통해 구 대 의회 의장단과 상임위원장 등을 선출할 예정입니다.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.